세종 9년 황희가 좌의정, 맹사성이 우의정으로 임명되면서 본격적인 세종의 신하 굴리기가 시작됩니다.
내가 요즘 농사책을 보고 있는데 이게 중국 기준이랑 우리랑 안 맞을 것 같아. 전국 곳곳에 프로농사꾼의 팁을 담은 그런 책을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농사 잘 짓는 농사꾼들은 한양으로 올라오라고 포고문을 붙이겠습니다.
그게 무슨 소린가, 황부장. 농사꾼들은 농사를 지어야지. 올라올 시간이 어딨어.
에? 그러면 어떻게 자료를 수집하죠? 전화기도 없는 시대인데.
자네들이 내려가야지.
허허, 뭔가 즉위초부터 느낌이 안 좋군.
그 뭔 소리 하는 겐가? 백성들한테 적용되는 법인데 우리끼리 회의해서 못해. 어디 보자. 지금 조선 인구가 750만이니 17만 가구면 총인구 10%쯤 되겠지? 찬성, 반대, 반대시 그 이유 등 설문지 만들어서 전국에 돌리게.
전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15세기입니다. 전화기 그딴 거 없어요. 아니 애초에 전화기 있는 시대에도 전체 인구 10% 설문조사는 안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500만 명한테 설문지를 돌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 왕이 까라면
까야죠. 씨발.
알면 조사하러 고고. 아, 그리고 요즘 악기 만든다는 박연 과장은 어딨나?
아, 예. 물론 완성되었죠. 기역자 모양이 옥을 쳐서 소리내는 타악기입니다. 이름은 편경이라고요. 들어보십시오. 이 맑은 도레미파솔라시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하, 박 과장 솜씨 한번 좋구만. 잘 만들었어. 근데 솔 부분이 조금 이상한데 확인해줄 수 있나?
네? 아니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편경의 옥들은 전부 미세하게 다듬어서 만드니 음이 틀릴 수가...
야, 내가 편경음을 틀렸다고 말하고 있네.
아직 안 닦여있는 먹이 묻어있네요. 이것 때문에 소리가 이상해진 듯합니다.
좀 잘하자, 응?
미친 저기 악마야 사람이야. 6시간 쓴 보고서에서 오탈자 하나 나왔다고 다시 쓰라고 하는 부장님을 보는 듯하고.
장 부장,
아, 다음 내 차례인가?
별건 아니고 내 취미생활 좀 도와줄 수 있나?
아, 그런 거는 쉽죠. 수라간에만 해서 고기 구워다 드릴까요?
그런 게 아니고 요즘 내가 별을 관찰하는데 도구가 부족해서 말이야. 혼자이라고 3D 별 관찰기구 좀 만들어주게나.
이래서 문과 천지 속에 이과 혼자 있으면 안 돼, 씨.
아, 그리고 내일 아침 경영 있는 거 모두들 알지? 예습해오게. 일핑계 대고 대충 해오는 자들은 내 친히 말빨로 멘탈 털어줄 것이야.
멘탈은 이미 부서진 지 오래입니다.
이제 내장을 슬슬 다진 듯하니 군사 쪽에도 손을 대야겠군. 우리 영업 1팀 김종서 차장 어딨나?
전하, 김 차장 여기 왔나이다. 어떤 일이십니까?
자네가 보기에 지금 조선 지도가 어떤가?
네? 아무 생각도 안 드는데요.
봐봐.
호랑이 앞발이 잘렸잖아. 나중에 간지나게 한반도에 호랑이 딱 하고 그래놔야 폼이 서는데 이래서는 앞발 없는 호랑이잖아. 그래서 말인데 최윤덕 붙여줄 테니까 북쪽으로 출장 좀 다녀오게. 그리고 가는 김에 화약무기 써보고 감상문, 보고서 부탁하네.
역시 연쇄과로마. 출장 가는 사람에게 꼭 추가 임무를 내주시지.
우리 황 부장이 말이 많은 걸 보니 설문조사 끝났나 보지?
아이씨, 좆됐네. 이번엔 또 어딜 건드리실 생각이십니까?
저번에 이조판서 허조가 상소를 올렸다네. 고구려 백제 빼고 신라 시조한테만 제사를 올리는 게 어떻겠냐고. 이런 편협한 역사관을 내 어여삐 여겨 고려사를 쓰려고 하네.
대체 삼국제사에 대해 상소 올린 거하고 고려사하고 무슨 관계죠?
감히 나에게 업무를 줄여달라고 말한 괘씸죄.
회사에서도 꼭 이런 사람들 있죠. 누구 건드려서 일 더 많이 만드는 사람.
암튼 학자들 총동원해서 고려사 편찬해오게. 그리고 용어는 그 시대에 사용한 것들로 번역해서 편찬할 것이야.
전하, 덕역들의 환호소리와 관리들의 비명소리가 함께 들리는군요.
세종 초기가 지나고 신하들은 다시 한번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모두들 몇 년 동안 군소리 없이 잘 따라와줘서 고맙소.
군소리하면 업무가 추가되니까 안 하는 거죠. 저 공노비였을 때도 최소한 잠은 꼬박꼬박 재워줬습니다.
하하, 입들이 살아있는 걸 보니 요즘 업무가 많이 편한가 보구만. 다름이 아니라 우리 아들들이 아빠 회사 견학하고 싶다지 뭔가? <laughs> 자네들이 좀 덜 봐주게.
아니 이런 씨. 가장 족같은 업무 다 보내드는 상사의 돌보기라니.
얘들아, 모두 아빠 부하 직원이니까 부탁할 게 있으면 전부 말하렴. 아저씨는 뭐 하는 사람이야?
아이씨, 또 내가 스타트야. 아저씨는 뭐 만드는 사람이란다. 문과는 저기 가서 문과들이랑 놀으렴.
그럼 아저씨, 내가 집에서 그린 거 만들어줄 수 있어?
아, 뭐 어린이가 그린 거면 몇 시간 만에 만들...
치고기!
응?
치고기 만들어줘.
아니 이렇게 씨발 호로 새끼가.
그 말은 내가 호로란 말인가?
아니 그게 아니라. 황부장님, 선봉대장 장영실이 이미 침몰했습니다.
장부장!
김종서 아저씨, 아저씨는 4군 6진 개척하러 위로 간다면서요?
아, 맞다. 나 출장 가야지. 그럼 황부장님 전 이만.
나도 따라가도 돼?
아하, 우리 안평대군이 어디서 못된 걸 배웠구나. 왕족이 전쟁터 나가면 오랑캐들이 네 뚝배기에 이놈 해요.
애가 해달라는데 뭘 그렇게 쌀쌀맞게구나. 데려가.
내가 말년에 호의라니.
아, 그리고 장부장, 안구 일구도 하나 만들어서 설치해주게. 안견 아저씨, 나 어제 꿈 꿨는데 그거 좀 그려주라.
아버지여, 저 모양이라니 우리에게 미래가 없는 것인가.
포기하지 마시오. 유교사회에서 신하가 쓸 수 있는 필살기가 아직 남아있어. 그것은 바로 단체 사표요.
조말생과 내가 번갈아 가면서 사표를 내면 전하도 사태의 심각성을 인식할 것이요. 전하, 신이 고령이 되었으니 물러날까 합니다.
지팡이를 하사할 테니 그대로 출근하시오.
전하, 신이 모친상을 해야 하니 고향에 내려가 볼까 합니다.
왕의 권한으로 불허하오. 고기 반찬을 내줄 테니 그거나 먹고 복직하시오.
전하, 신이 건강이 나빠져 사직할까 합니다.
불허하오. 집에서 자택근무하시오.
전하, 저번에 제 자위가 살인한 것을 덮으려다가 들켰으니 책임지고 사직하겠습니다.
흠, 범죄에 연루된 것은 나도 어쩔 수 없구려. 고로 그냥 사직서를 무시하겠소. 출근하시오. 천하 신초말생 건강이 약화돼 퇴직할까 하옵니다. 거부하오. 출근하시오. 천하 신초말생 품질에 걸렸으니 퇴직을 청하옵니다. 나도 당뇨가 있어. 거부하오. 천하 신이 병이 점점 깊어가니 퇴직을 청하옵니다. 허나 거절한다. 자네들이 사직서 쓸 시간이 나는 걸 보니 일이 익숙해졌나 보. 앞으로 자네들이 사직서 낼 때마다 장영실을 한 번씩 굴리도록 하겠소. 장부장, 그 안구일구인가 시간 확인하기 귀찮던데 자동으로 시간 알려주는 시계 하나 만들어줄 수 있나?
죽여주십시오, 전하.
부러워.
그러던 중 모든 신하들을 당황케 한 사건이 발생하니,
요즘 내가 소일거리로 새로운 글자를 만들었는데 평가 좀 부탁하오.
한문을 버리고 새로운 글자라니 명나라한테 어떻게 빼빼하시려고.
외교부 애들에게 미리 조문 편지 보내야겠어.
전하, 신정창손 훈민정음 창대에 반대하는 바입니다. 백성들의 정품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지는 것이지 교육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옵니다.
호호, 우리 청상무가 아침부터 내 신경을 건드리는구만. 운서와 사성 칠음도 모르는 것이 글자를 논하다니 가소롭게 짜겼구나. 애초에 유교의 기본 가르침이 교육으로 백성을 교화하는 것이거늘 넌 파직이다.
아니, 전하가 평가해달라고 해서 평가해드렸는데.
우와, 전하가 파직을 하다니 존나 신기하다. 나도 파직당하고 싶은데. 아, 나도 전하 앞에서 패드립하면 잘릴 수 있으려나.
그리고 집현전 학자들아, 니들은 훈민정음 마음에 안 드는 건 이미 잘 알고 있다. 하지만 그거랑 업무랑은 별개지. 훈민정음 해려번 써와. 마음에 안 든다고 대충 써온 새끼는 나랑 1대1 토론할 테니까 준비됐으면 덤비던가.
세종의 재위기간 32년 동안 신하들이 과로사로 명을 달리했으며 편안한 죽음을 맞이한 자들은 손에 꼽힐 정도였습니다. 장영실을 내내 구르기만 하다가 말년에 파직당하고 그 뒤 소식이 없습니다. 황희는 사직서를 10번이나 낸 결과 세종이 사망하기 4개월 전 겨우 은퇴, 은퇴 후 2년 반 만에 사망하였습니다.
박연은 아들이 수양대군에게 숙청당한 뒤 자신도 낙향했습니다. 맹사성, 그나마 1435년에 은퇴에 성공했지만 세종이 자문을 구할 때마다 불려나와서 재활용 당합니다. 김종서 수양대군한테 목이 잘립니다. 안평대군 수양대군한테 목이 잘립니다. 조말생 황희에 가려진 노예 중 한 명입니다. 11번 사직서를 올렸으나 전부 거절당하죠. 1447년 풍질로 인해 과로사로 숨집니다. 그리고 끝입니다.